그거보다 우리 맨손 이거 도전 못하나? 우리끼리는? 기술 내가 뭘 몰라서. 무릎 짚기, 어깨 돌진, 엑스엑스엑스 턱점검, 박살펀치, 돌려차기, 옆차기.
되게 무섭다.
음.
소리, 소리 지른다, 막.
어. 어. 좀 세네, 나 맨손. 어, 어디 가셨어? 불쌍하게 죽은 사람 안 찾는 거예요?
아, 아니야, 지금 여기 뭐 있나? 전기톱,
어, 낫이다. 아니네.
뭐, 뭐 어디 있는데? 나 무서워. 저 패딩 입었어요.
응? 아, 여기 잡기가 안 되냐? 패디. 아, 반바지는 왜 또 어디서 반바지를 <laughs> 가져오셨어?
<laughs>
여기 조합하는 거
이, 여기 있어요, 반바지. 여기로 와보세요. 어, 쪼리다, 쪼리.
쪼리도 있어요?
오오오, 좋아.
꺼정.
일로 오세요, 일로 오세요.
잠깐만요. 아, 거기 그거 안전지대 만들 수 있네. 그 빨간 집 모양 있죠? 어, 어, <laughs> 여기, 여기 뭐야, 여기. 왜 이렇게 옷이 많아? 알피지다. 램 여기 알피지.
맞아, 맞아, 맞아. 알피지. 맞아. 이거 무슨 음료인지 한번 먹어볼까?
반바지 여기 있네. 아야야야야.
<laughs> 잠깐만요. 에너자이저네. 잠시 동안 무적 상태.
오. 뭐야, 왜 스커트는 못 입어?
아, 없더라고. 딴 데 가볼까요?
잠깐만요. 저기 조합하는 거 막 몇 개 있던데. 저쪽 가봐요.
우리 이 도시를 날려버리자. 그거 해야 되는데.
이 근처에 있어요? 아, 그리고 이 안전지대
아니, 좀 가야 돼요.
좀 가까운 거. 이건 이 가까운 거 하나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.
저택조사.
아, 그러면은 이 도시를 날리자 하는데,
어, 그리고 이쪽에 뭐 있어요.
그러니까 이 도시를 날리자를 하긴 해야 되는데 좀 멀고 가면서 일단 여기 집이라던가, 예, 여기 요런 데 들어가서 여기 들어와 봐요, 여기.
위에,
응?
위에 올라갈 수 있나 본데? 여기에 뭐 있어요.
아, 저긴 어떻게 저 다른 데로 올라가서 가야 되겠다.
차를 갖고 와야 되나?
아니, 아니, 다른 길로 올라가는 거 아마 있을 거예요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램님 여기서 올라갈 수 있어.
올, 쩌는데.
이 자식이.
쩔어요, 쩔어요.
어우, 넘어질 뻔. 나 그리고 왜 죽어가냐? <laughs> 뭐에 맞았지? 차가운 도시남자.
어, 어서 와.
화약약품. 오. 어? 어? 형태, 태세 변환됐다. 불지팡이 됐네. 아, 이게 그런 거야? 아.
아, 여기 올라가고 싶은데.
<laughs> 아, 이렇게? 어.
저 칼 먹고 싶어.
칼이요?
아, 저 칼 먹고 싶은데. 저 위에요. 저 여기 위에.
잠깐만요. 일단 도면, 어? 이거 또, 또 그건데? <laughs> 자연의 지팡이 뭐야 또. <laughs> 아니 뭐 지팡이만 많이 나와. 무슨 마법, 진짜 대마법사 만들 생각인가?
이거 만드삼.
저 이러면 지팡이 세 개째인데요.
저 어떻게 올라가지? 어, 저 위에 트로피도 있어. 저 어떻게 만,
자연의 힘 지팡이 어떻게 만들어?
어, 됐다. 아, 이런 식이구나.
아, 아, 오케이 오케이.
뛰어가면서
각종 지팡이를 만들습니다.
누가 나 때려.
그러니까 지팡이의 마지막, 마지막 완전체인데요 이거. 미치겠다. 삼종 마법, 삼종 지팡이 마법사야 이제. 이 위에도 뭔가 하나 있을 법한데 아닌가?
어, 어. 여기 뭐 있지 않을까요?
이 안에서 들어가야 되나 보구나. 나 그리고 왜 이렇게 피가 없냐?
일로 오세요.
잠깐만요. 저 피 좀 챙기고 갈게요. 아, 엔진 오일이잖아. 뭐 마, 마실 건가 했더니 엔진 오일 말고
안 되겠네.
태세 변환 이따가 애들 좀 보이면. 아야.
어이구, 좀비 되게 많다. 어떻게 들어왔대? 올라오는 길이 있나?
싸닥션! 싸닥션!
아, 이거 내리치면 되는 건가?
아, 여기가 안전지대여가지고. 어, 여기 책 있네? 맛있는 세상. 뭐야, 이거.
아, 레시피!
음, 아니요, 아니요. 이거는 책은 그 하나 골라가지고 그 특수능력 얻을 수 있어요. 보너스. 레시피는 아니고. 안전지대 확보.
이 장소에, 이 장소의 로커를 사용할 수 있대.
<laughs> 저장하는 거 이제 그냥 화장실도 아니고 그냥 변기네.
어, 여기 있다! 옷장!
음, 갈아입을 수 있어요, 이제. 여기 넓어, 여기 뭐가.
좋네. 탐스!
아, 지금 무기는 이걸로 충분해요. 이 삼색 지, 삼색 지팡이로. 여기 어디야? 나파이프, 다이나마이트.
아,
<laughs> 다 또 이상한 데 왔어. 이야! 조합법. 이번엔 뭐냐? 궁극의 <laughs> 샤우팅. 아이, 샤우팅 시리즈 왜 또 나왔어? 어, 그리고 나 이전 샤우팅 그러고 보니까 알게 모르게 없어져 있다. 좀 너무 똑같은 걸 반복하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.
여기는 이제 없어요. 우리 어디 가냐면은,
파워, 슈퍼, 뭐야.
예, 이 도시를 날리자가 그나마 가깝고,
예, 그쪽 방향으로 쭉 가보세요. 일단 저는, 저는 희한한 걸 찾아가지고 잠깐.
네, 여기, 이거 어디냐?
이거다. 궁극의 샤우팅. 사십오 발이야. <laughs> 미쳤네.
어? 저쪽에 있네?
귀싸대기 버리자. 개그무기인데 이거. 이 사람들은 뭐가 불쌍해서 비극적 결말이냐. 아,
이 아래에 뭐 있다.
뭐가 있을까?
어, 어? 뭐 찾으셨어요? 아니, 내가, 내가 찾은 거구나. 잠깐만, 일단 도면 좀 챙기고. 여기 뭐, 아니, <laughs> 여기 위험한 가게 같은데 도면이 이런 데 있는, 잠깐만, 설마, 설마. 설마 이걸로 만드는 도면이. 어! <laughs>
어, 도면 찾았음?
슈퍼 안마기 뭐야, 이거. <laughs> 미친 영정봉이야, 진짜. 그거 말고는, 어, 이런데 바지가, 어!
어, 아마 그 나도 발견했는데?
<laughs> 안 돼, 이건. 아, 이런 거 못 써? 어. 지금 생존자 뒤에, <laughs> 제, 생존자 제껴놓고 지금 나 뭐 하는 거야? 여기도 있다, 여기도 있다. 어, 오. 털코트. 난리가 났네, 그냥. 어. 얘네 써볼까, 안마기? 안마기! 안마기! 안마기 발사! 어. 어우, <laughs>
왜, 뭔데?
남, 남자도 안 가려. 남자한테도 발사.
아, 이 근처에 뭐 있어. 아, 여긴가 봐.
아, 이런.
근데 여기 못 가.
생존자 있었는데, 잠깐만. 근데 <laughs> 이것도 이거지만, 우리 생존자를 좀 찾아, 찾아서. 태세 변환! 발사! 아, 이거 태세 변환 안 된 건가? 이, 이제, 이제 변환된 건가?
여기 있다, 레비님.
아닌데? 변환. 이 태세 변환이 안 되는데요, 얘는? 얘는 그냥 지팡이인가 봐. 얘가 태세 변환 되는 애인가? 어, 그래. 얼음 지팡이.
백단 콤보. 어, 쩐다 이거. 다시 한번 변환. 이러면 불지팡이.
네, 쓰면 안 되겠다.
오, 불지팡이. 대박. 이 지팡이, 불지팡이, 얼음, 얼음지팡이가 장난 아니다. 자, 태세 변환.
오, 여기 왔던 데 아니야? 왔던 데인데?
오, 야, 멋있기까지 해, 이거 무기.
오.
이러면서 소비하는 거는 엄청 적고.
어.
램님 어딨어요? 이 근처에 있어요?
저요? 잠시만요.
하나 살렸고.
에이씨.
이 근처에 계시긴 한 것 같은데.
저 위요, 위.
아, 아까 내가 갔던 가게 같구나. <laughs> 거기에 좀 적절한 <laughs>
저기 가죠? 아, 저 그런데 저 분명히 봤었는데.
하이 실종 패션 있던데 거기.
가요!
아야야야야야. 이 근처 건 다 챙겼죠?
가죠?
갑시다.
어? 그거 뭐야? 옷, 그 옷은 어디서 났어요?
이거요? 아까 어? 똑같은 거 아니야?
아닌데?
뭐 바지?
네.
<laughs> 올라가봐. 이 층에 있어. 여기 이 층에. 요거던가?
잠깐만요.
요거 요거 요거.
오케이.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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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여기 여기 여기.
여기요?
예. 어!
가라!
<laughs> 상이 어디 갔어? <laughs>
<laughs> 돈이 없어. 그딴 거 없어.
그냥 변태 둘이 간다. <laughs>
<laughs> 대박.
먹어라 영정봉. <laughs> 영정봉. 안 좋은 곳에 영정봉.
뭐야? 뭐야? <laughs>
이거 백발, 거의 백발은 있었나봐 처음에.
뭐야?
<laughs>
<laughs> <laughs> 저거 나가.
운영자가 무섭지 않느냐? <laughs> 이거 여자한테는 한 방이래요, 맞으면.
아, 진짜요?
남자는 두 방이고.
<laughs> 아, 웃겨.
미치겠다. 아, 이거 내, 이거 내 차잖아.
요거. 앞에 오백 미터에 하나 있어요.
차 타세요, 이거.
돈 타야 되는 거 아님?
예?
자, 같이 가요.
탑승. 켜라. 오, 잠깐, 나 내려버렸어.
어, 뭐야, 뭐야, 뭐야.
<laughs> 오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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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<laughs>
어!
아, 자폭시켜버렸네. 근처에 탈 거 없어요? 이게 버튼을 잘못 누르면 자폭해요, 이게.
오토바이 있네.
알아, 얼음 지팡이. 오. <laughs>
<laughs> 쏜다. 왜 나 이 옷으로 할 거야? 난 아무렇지 않아.
아무, 아무런, 아무것도 무섭지 않아요, 우리.
원래 벗으면 더 세죠.
저게 방어력 제일 높거든요. 차, 차 모려, 모셔왔어요, 차.
아, 소방관 진짜 엄청 쏜다.
아예. 소방관이 좀 세죠?
아, 네. 어, 후진해야 되네? 남자는 이렇게 입으면 안 돼요.
<laughs>
어, 저기 그거 있다. 스턴트 한번 하죠.
점프돼요?
네.
저거, 잠깐만요. 후진이 느린데, 이 차. 좀비가 많을 땐 잘 안 되던데, 저거. 아이고. 좀비가 지금 감속이 돼가지고. 간다!
왔다.
왔다, 왔다.
너네 이런 데서 멍 때리고 있는 거니?
Tough day to have a breakdown.
이거 먹을래, 이거?
I've been promising to take my baby cross country for years.
<laughs>
We was on our way when boom! Streets are crawling with them damn dead suckers.
진짜.
Worse than them illegal.
가스통 찾아야 된대.
Huh. I got some engine know-how.
가스통이요?
Maybe I can help. You don't say. Well, all I need's a propane tank and some acetylene.
응?
My baby will be purring like
아세틸렌?
으, 이거 아까 전에 다 갖고 있었던 거였는데.
cousin Daisy.
집에 있잖아.
Oh, first he says he wants to help, and then he's all creaky cow. Come on.
아니, 프로판은 있는데 아세틸렌 탱크는 본 적 없는데?
일단 그거 프로판 탱크를 줘.
아세틸렌 나 본 적 없어요. 뭐야?
어, 그거 아까 있었는데?
아, 여기 있다. 뭐야? 의외로 가까운 데 있는데? 아니, 이걸 뭐, 이걸 못 구해가지고 이 멍청한 애는. 야, 여기 있어.
Well, I'm almost starting to like you. But I like you even more if you get me that tank of propane.
뭐야?
네, 어, 영정봉 발사기.
된 거 아니에요? 끝났어요?
프로판 탱크 있어야 돼요.
이거잖아, 이거.
응?
이렇게 생긴 거.
그, 예, 그거, 그거. 근처에 있을 법도 한데? 아!
<laughs> 왜 타세요?
<laughs> 탈 줄 알았는데. 아, 예, 그냥 가세요. 여기 있을 것 같아, 왠지.
그러면 나는 한번 돌고 올게요.
아닌가?
아, 그거 왜 이쪽에 보면은 샷건 같은 거 그때 막 총 계속 쓰던 거기죠, 여기가.
아, 아니요.
이 근처에 있었는데?
아니에요. 그게 정, 정반대예요, 그거는. 이 자식. 차도남. 커피 마셔야지.
나 어디서 봤는데?
여튼 찾아보면 있을 텐데. 그리 먼 곳에 있진 않을걸요?
이렇게 멀리 있진 않을 거고.
봐라, 나의, 나의 노래를 들어! 오! 오, 야, 이거 장난 아니다, 진짜. 샤우팅! 어. 빽! 차를 날려버리는데, 이거. <laughs>
어딨지?
와, 대박. 뭐야, 너는. 진짜 세다.
그래, 이렇게 밀고 가야지.
진짜 세다, 이거.
어, 이쪽에 있던 것 같은데?
<laughs> 나 무슨 뭐 했다고 이백 킬이야.
비켜 이.
아, 수류탄 벌써.
미쳤다 이거. <laughs> 이게 제일 센 것 같은데 지금 내가 든 무기 중에서.